충청북도가 발전하는 디지털 기술 혁신에 대응해 충청북도 디지털 대전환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그간 충북도는 디지털 전환 흐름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디지털 전환 수준은 미흡한 상황으로 크게 교육, 산업, 행정 세 가지 분야에 대한 문제점 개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디지털 최고 경영자에 대한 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 산업 측면에서 디지털 전환 진입 장벽을 대폭 완화하고 미래 앵커 기업 육성 기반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 각종 행정정보 시스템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전환하고 공공데이터를 빅데이터 허브 플랫폼 중심으로 수집 적재함으로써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도민 서비스로 환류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충북도는 청주국제공항의 증가하는 항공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미리 대비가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라 청주국제공항 연간 이용객 700만 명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충북도 한국공항공사가 협력해 가장 시급한 문제인 주차장 조기 확보를 추진합니다. 또한 공항 이용객 편의시설을 대폭 확대할 예정입니다. 청주국제공항을 인바운드 중심 공항으로 전환하고 여객 기반 화물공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 국토교통부에서 추진 중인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방안 마련 연구용역 결과에 따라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사업이 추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청북도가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와 지역과학기술 발전과 지역산업육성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개발 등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김영환 도지사와 이태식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회장을 비롯한 양기관 관계자와 지역과학기술 관련 단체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도와 한국과총은 지역과학기술 발전과 인재 육성을 위한 공동 연구개발, 지역 산업 육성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 개발, 협약자 간 인적 교류, 기타 양기관의 발전을 위한 협력 필요사항 등에 대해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유기적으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충북 건축사회와 저출생 위기 극복 방안 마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 체결로 도와 충북 건축사회가 임산부 다자녀 가정에 대해 단독주택 건축신고 건축 설계를 무료로 지원합니다. 단독주택의 규모나 설계 내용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건축 설계에 일반적으로 700에서 800만 원 안팎의 비용이 소요되는 실정으로 임산부 다자녀 가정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건축 설계는 연 30개소로 한정 시행되며 대상자로 선정되면 충북 건축사회로부터 건축사 사무소를 지정받아 건축 설계를 무료로 지원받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음성군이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대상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음성군이며 65세 이상 지역 주민입니다. 단양군이 단양사투리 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 경연 방법은 단양사투리를 활용한 랩과 노래, 콩트, 연극 등 장르는 무관하며 한 팀당 5분 이내로 공연을 펼치면 됩니다. 충주시가 장기 입원 중인 의료급여 수급자를 대상으로 방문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장기 입원자의 합리적 입원 치료 유도와 재가 의료급여 시범사업 안내, 재가 서비스 등 지역자원 연계를 추진합니다. 영동군이 2024 지역사회 건강조사를 위한 조사원을 모집합니다. 이번 건강조사는 지역의 건강행태와 만성질환 관련 통계를 조사해 보건사업의 기획, 실행, 평가에 활용됩니다. 청주 아트홀에서 3월 22일 저녁 7시 30분 피아니스트 한은지의 해설이 있는 음악회 시리즈 1이 개최됩니다. 홈커밍 집으로라는 부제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은 수익금 일부가 주거 취약계층에게 기부됩니다. 티켓 가격은 10,000원이며 학생은 50% 할인이 적용됩니다. 호암예술관에서 3월 23일 오전 11시, 오후 1시와 3시에 어린이 가족 뮤지컬 오즈의 마법사가 진행됩니다. 이번 공연은 도로시와 친구들이 모험과 위기를 겪어나가며 성숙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티켓 가격은 25,000원입니다.